부부싸움 많이 해보셨죠, 선생님?
이런 비 오는 날 부부싸움 많이 안 하죠, 보통.
뭐, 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날씨하고 제가
맑은 아니야, 부부싸움 맑은 날에 많이 하더라.
<laughs>
아, 그런가요?
아니, 홍 교수님 어땠어요? 저는 맑은 날에 많이 했어요.
저는 전천후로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좋은 날 분위기 확 깨가지고
네, 네,
네,
비가 아니 햇볕 쨍쨍 나가서 외출하면 정말 행복할 날에 기분이
네.
네,
더러워서 나가는 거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집에서 싸워가지고.
그런 날 사모님이 최고네. 그런 날 부부싸움 하셨으니까. 비 오는 날 나가봐요. 선생님 갈 데도 없고.
근데 꼭 내가 행복할 날에 분위기 조져버려요.
차량 맞고.
그 왜 그런지 그 심리를 모르겠어요.
네.
내가 뭐 잘못했나 보죠.
교수님은 어떠세요?
저는 한 15년 정도를, 어, 싸우는 정도가 아니라 24시간 증오하면 살았어요.
네. 결혼식 하시고 근 15년 동안?
결혼하고 나서 5년간은 진짜 원앙처럼 살았거든요.
네. 너무 좋아. 아,
진짜 뭐 서로 인상 한번 찡그리지 않았어요.
선생님 그럴 수가 있나?
어, 저는 그것도 꽤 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전문가들이 그러더라고요.
네.
권태기가 되게 한 3, 4, 5년 그때부터 시작한다고.
네, 네.
그래서 저도 우리 부부도 그런 케이스 같아요. 한 5년간은 서로 인상도 한번 쓰지 않고, 정말로, 아, 우리는 잘 살고 있다.
음, 네.
나는 참, 원만하게 잘 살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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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이제 생각을 했는데, 5년 지나서부터 이제 상황이 갑자기 나빠졌어요.
아니 5년이나 좋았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아, 그래요?
예.
그것도 너무 원앙처럼, 선생님.
보통
그 부분은.
네.
신혼여행 가서부터 싸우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신혼여행 갔다 온 이후부터 이제 고통이 시작되는데 5년 동안 별일 없었던 비결이 뭐예요?
네, 네, 네. 어, 이제 제 쪽에서는 뭐 저는 특별한 상황 변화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아니, 저는 선생님, 교수님, 저는 그 비결을 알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교수님하고 그래도 꽤 여러 해 지금 교수님 배우잖아요.
네,
글쎄, 모르겠어요. 교수님을 남편감으로 생각을 해본 적은 없지만, 그냥 보통의 일상에서 만나보는 남자분들 중에는 상당히 여자 입장에서 괜찮은 남자라고 점수를 많이 줄 것 같은 남자거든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아마 5년 동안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비결이지 않았을까.
아, 네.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쌤도 인정하시죠?
<laughs> 이걸, 예, 이걸 제가 이렇게 예, 클립 캐치해갖고 아내한테 꼭 보내줘야겠어요.
쌤도 인정하시죠? 캡처해가지고?
<laughs> 저는 뭐 크게 달라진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아내의 마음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내는, 뭔가 더 괜찮은 것, 획기적인 것, 더 자기를 감동시킬 만한 뭐 그런 것을 아마 계속 저한테서 기대했던 것 같고,
네. 어,
음.
5년 동안에 말하자면 아내는 기다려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5년 지나서는 이제 자기 속마음을 드러낸 것이 아닌가 싶어요.
네네.
아,
<laughs>
음.
5년 동안 내가 참을 만큼 참았는데 당신 너무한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시작한 거네요.
네, 네. 그렇게 해서 한 15년 이상 동안 이제 들들 볶이고, 이제 제가 또 반발하고 서로 고성이 오가고
예. 음.
어.
그런 것이 주기적으로 반복됐어요.
근데 교수님이 반발했다는 뭐 상상이 안 가요, 선생님.
예.
<laughs> 왜냐하면 지금 현재의 선생님의 모습을 보니까 같이 고성욕하고 선생님 누구나 다 부부싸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아무리 사회적으로나 뭐 그 사람의 인지도나 성품이나 이런 게 아무리 선생님 그죠?
그렇죠.
부처님만큼 좋다 할지라도 부부간에는 서로 선생님 고성욕하고 자연스러운 거죠, 선생님.
네, 네. 네.
누가 먼저 화를 내는 편이에요?
아,
고성을 누가 먼저? 홍 교수님이에요? 사모님이에요?
제 생각에는 100% 아내 쪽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선생님 그거는 살짝 여자라 제가 변명을 좀 하고 싶은데 이 여자들은 아까 선생님 한 5년 동안에는 조금 더 획기적이고 좀 더 발전되고 있는데 신랑의 모습을 기대하고 계셨을 것 같다고 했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5년 동안 이렇게 기다리면서 쌓인 어떤 감정의 찌꺼기들이 계속 가슴 안에 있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자들은 그럴 때 어느 날 갑자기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네, 네, 네,
음.
팍 터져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감정이. 그걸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터져 나올 때 예를 들면 윤프로님 어떻게 터져 나와요?
남자분들이. 네. 저 그거 뭐 밝히면
네, 한번 재연 한 번만 살짝 해주시면 한 10초만.
어떻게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네, 기분이 좋아서 지금 안 되겠네요.
<laughs> 비명을 지르거나 막 고함을 지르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네.
음.
이제 인상을 심각하게 쓰고 눈썹을 치켜 올리고 저한테 이제 추궁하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어.
취조하듯이.
네,
그래서
음.
네.
제가 예, 예, 저 의도도 뭐 그렇지 않고 또 그것은 또 내가 말하자면 최선을 다하는 한 가지 모습으로 뭐 그런 행동을 했다고 하면은 그것이 아니고 당신 마음에는 더 나쁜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당신 행동은 분명히 나쁜 행동이니까 그것을 이제 사과를 하든지 그다음에 수정하겠다고 약속을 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저한테
처음에는 잔잔하게. 음. 네. 네, 네.
음.
끝까지 저 마음속에 있는 악의까지 진술하라고 하라고 요구를 해요.
음.
근데
음.
음.
뭐 악의가 있었을 경우에는 뭐 사실 생각해 보니까 그러기도 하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제
네. 네, 네, 네.
음.
마음속 악의나 그런 것이 없는데 그것까지 자꾸 인정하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짜증이 나죠.
네. 음. 네네.
음.
뭐 그러다 보면은 이제 서로 이제 고성이 오가는 거죠.
처음부터 구성이 오간다기보다 서로의 그 속에 있는 것들을 꺼내서 표출을 하다 보면 뜻이 안 맞는 부분에서 어쩔 수 없이 격앙이 되는 거죠. 이게 분위기가.
네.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보통의 여성이 이렇게 조곤조곤 추궁을 할 때 남자의 고성이 나올 때까지 추궁을 할 거기 때문에 고성이 나와야만 좀 빨리 끝나.
네. 네. 음. 네. 아, 그럴까요?
그러니까.
<laughs> 교수님, 안 선생님도 남자, 아, 교수님도 남자잖아요.
네.
방금 안 선생님이 말씀하신 남자 입장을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도 이제 택할 수 있는 전술 중에 하나죠.
네, 네, 네.
근데 그 결과는 다 예측하시겠지만 상대편이 절대로 승복하지 않아요. 뭐 목소리만 크면 제일이냐, 아니면은 뭐 방귀 낀 놈이 화낸다 할지, 아니면은 그래 너 그딴 식으로 해, 한번 두고 보자, 이런 식으로 되지.
음, 네, 네. 네, 네.
그것이 결코 뭐 승리도 아니고 좋은 결과가 아니니까 저는 웬만해서는 그 고성을 무기로 쓰진 않았고요.
음, 네, 선생님. 아, 네, 네, 네.
무기로 쓰진 않았고 그냥 제 감정이 이제 통제가 안 돼서 이제 그냥 터져 나온 정도의 고성인데,
네. 음, 네, 네. 사모님한테 제일 크게 아까 반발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제일 크게 반발했던 사건은 기억나십니까? 어떤 거였는지?
크게 반발했던 것은 이제 저한테 대한 어떤 그 아내의 태도가 불만이었고, 또 아이들에 대한 아내의 태도가 불만이었고 해갖고 어느 때는 제가 이제 고성을 지르고 이제 다퉜어요.
네. 음, 네.
다투고 보통은 이제 뭐 하루나 이틀 이내 보통은 이제 서로 화해를 하는 편이었는데, 제가 화해를 보통은 제안해요.
네네. 네네.
여보, 미안해 뭐 그러고 하는데 그날은 그런 마음이 절대로 들지 않더라고요.
<laughs> 네.
뭐야, 허구한 날 나만 뭐 잘못했어? 내가 미안하다고 하면 자기도 그래 나도 좀 이런 점은 좀 미안한 것 같아 라고 해주면은 이제 나름대로 공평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네네.
그런데 아내는 뭐 원래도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서 그래 나도 그럼 이제는 미안하다는 얘기 안 할 거야 하고 이제 미안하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화해하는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네네.
그게 기간이 6개월을 갔어요. 그때가 제일 컸던.
냉전이 쌤 너무 길었던 거네요. 6개월이면 어마어마한데요.
그렇죠. 저는 아까 제가 고성을 지르는 것이 뭐 별로 그렇게 현명한 전술은 아닌 것 같다고 했는데, 제가 이제 냉전을 제가 어떻게 보면 저도 뭐 절대로 뭐 그 마음이 돌같이 굳어졌기 때문에 제가 선택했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것인데, 어쨌든 현명한 전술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 네. 네네, 네. 음, 네네.
그 6개월 동안 정말로 인생이 아주 막 잿빛이에요.
서로 너무 괴롭죠. 네.
제가 바깥에 들어 나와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제 교제하고 서로 웃고 농담할 때도 머릿속에는 항상 아, 아내는 지금 나 때문에 화가 나 있고 굉장히 나 못지않게 마음이 추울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내가 바깥에서 사람들하고 농담하고 웃는 것이 그것이 농담이 아니에요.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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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웃어도 웃는 게 아니죠.
예.
<laughs> 네.
그리고 아이들한테 제일 미안해요. 아이들한테 내가 아무리 웃으면서 얘기해도 아이들이 내 웃음을 보기 이전에 엄마 아빠 사이가 지금 아주 찬 바람이 돌고 있다는 그걸 아이들이 어떻게 당연히 느끼잖아요.
음, 네. 다 느끼는 것 같아요, 선생님. 공기 중에 다 떠다니다 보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죠. 그러니까 내가 웃든지 얘기를 하든지 아이들한테는 그것이 웃음도 아니고 제대로 된 얘기도 아닌 거죠.
네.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나들이를 한다면 그때는 이제 아내가 빠지고 아이들만 한단 말이에요.
네네네.
딸 아이 데리고 한강에서 오리배도 탔는데 그 오리배를 탄 것이 지금 돌이켜 생각해도 뭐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추억이라기보다가 아, 쓸쓸하고 외로웠다.
네네. 음, 네네.
아이도 아마 그랬겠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6개월 동안 그러니까 나도 마음이 고생했고 아이들도 그랬을 것이고 아내도 당연히 그랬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아, 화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결국은 선생님 6개월 만에 선생님이 100기를 먼저 드셨군요.
그렇죠.
<laughs> 축하합니다, 선생님. 장하십니다.
<laughs> 저는 백전백패예요. 아내는 아마 제가 화해를 하지 않았으면 아내는 죽을 때까지 아마 화해한다고 얘기 안 했을 거예요.
네, 네. 선생님 사모님으로서는 교수님한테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 와이프라고 인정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옆에서 듣는 제3자인 저는 사회적인 여성의 모습으로 보면 정말 본받고 싶고 존경합니다, 선생님 사모님을.
네, 네. 네.
<laughs> 정말.
<laughs> 아, 예.
그렇게 자기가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끝까지 그 믿음을 굽히지 않는 거는 그만큼의 자신감이고 당당함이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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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모습 또한 사회적인 모습으로 보면 너무 멋진 모습일 것 같아요.
네.
전생에 이순신 장군이었겠어요.
<laughs>
나라를 구하는.
왜 세상에 남자분들만 <laughs> 장군 중에 없지요, 선생님?
네.
이순신 장군, 그렇죠.
여자는? 여자는 없죠. 예.
근데 사회 속에 보면 부부 사이에는 정말 그거는 사실 서로 감정이나 또 그 가정생활 안에서의 갈등이 많으니까 서로 부딪히는 거지.
네.
다 교수님이나 사모님이나 안쌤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사회적으로 그 한 사람을 독자적으로 놓고 볼 때는 다들 훌륭하고 멋진 인성이고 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네, 네.
아, 그럼요. 예.
이렇게 네.
제 처도 굉장히 예, 가정생활에서도 책임성이 있고 성실하고 한눈 팔지 않고 사회생활에서도 분명히 그렇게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내가 그 어떤 그 제3자가 봤을 때 이 사람의 어떤 도덕성이나 성실성이나 뭐 그런 것을 봤을 때 아내가 분명히 저보다 점수를 더 많이 받을 거예요.
음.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아내는 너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좋은 사람이니까 상대적으로 저는 아무래도 좀 부족하게 보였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예.
그렇게 사회적인 위치에서 볼 때 굉장히 괜찮은 사람들은 책임감이나 이런 게 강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지금 저희 여기 대화를 나누고 있는 뭐 교수님, 선생님, 안생님, 그리고 저희는 어찌 보면 개인의 행복, 개인의 취미나 행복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소중한 사람들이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게 보면 여기 있는 세 사람은 사회적인 걸로 보면 점수를 조금 겸손하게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어,
<laughs>
인정하시나요?
네. 홍 교수님이 5년은 그 별 트러블이 없이 지냈고, 이제 5년 이후부터는
<laughs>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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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5년 동안 계속 좀 괴로웠잖아요. 그리고 100전 100패를 했고. 그럼 지금 결혼한 지 한 30년은 되셨죠?
훨씬 넘었어요.
훨씬 넘었죠?
아, 네.
네,
그러면은 20년의 얘기였으면은 그 이후로는 그렇게 큰 트러블이 없었거나 있어도 그걸 극복하는 방법을 찾으신 건가요?
네, 네. 어, 역시, 네,
아니면 내가 늘 졌는데 대신 난 이걸로 이길 수 있어.
네.
이런 걸 찾았나요?
다른 대안을 찾으셨는지.
아니요, 제가 이겨낸 것은 아니고 아내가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네.
아, 네,
부드러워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점에서는 뭐 아내가 저를 좀 포기한 점도 있는 것 같고요. 아, 이 남자는 내가 어떻게 해도 바꿔지지 않는구나.
음, 네, 네.
해서 아마 아내가 포기한 점도 있는 것 같고,
그걸 깨닫는데 여자들이 보통 10년이 걸렸다고 얘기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네.
사모님은 20년이 걸리신 거네요.
20년도 더 걸린 것 같은데요.
더 걸렸구나.
음,
<laughs> 그 다음에 또 아내도, 이제 저하고 이렇게 대립해서 아웅다웅 티격태격하는 것이 아내도 많이 피곤했겠죠.
맞아요. 상처도 많이 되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아유, 뭐, 어차피, 뭐, 이혼할 거 아니라면은 그냥 내가 외면하고 살지 뭐, 아마 이런 식으로 약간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작은 이유 하나가 아이들이 이제 커서 우리 품 안을 떠나고 나니까 아이들 때문에 이제 다투는 일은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아.
예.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시는 결혼 후 6년 차부터 20년까지 되는 그 15년 사이에는 사실은 두 사람의 문제도 물론 있지만 가정사로 보면은 커가는 아이들에 대한 다양한 문제들이 자꾸 돌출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요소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요.
부부싸움에는.
예, 맞아요.
네.
그 아이에 대한 생각이 서로 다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당연히 다르죠, 선생님.
그러니까 그걸 같이 맞지 않았을 때 또
네, 네. 네.
네.
트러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뭐 지나고 나면 뭐 옛날 이야기고
네.
네,
지금은 아이들 문제로 다툴 일은 없는데 이제 오로지 홍 교수님 문제로만 갖고 다퉈야 되는 이제 이 시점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지금이 중요하겠어요.
네, 네.
거의 안 싸우시죠, 지금은, 선생님?
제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아이, 왜 저럴까 하는 정도의 것은 남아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뭐 서로 이렇게 다투거나 말싸움하거나 하는 경우는 이제는 거의 없어요.
음. 선생님, 저희 부부 같은 경우는 그 말싸움 하는 게 거의 없는 편이에요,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약간 저희 신랑은 교수님보다 더 착한 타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저는 제 감정을 내가 그냥 토해내듯이 부부싸움이라는 게 <laughs> 토해내듯이 꺼내놓고 뭐 울고 뭐 이제 이러면 그거를 그대로 온전히 다 그냥 받아주는 타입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그거는 예전 얘기고 지금도 보면 부부싸움을 하지는 않지만 제가 뭐 이렇게 따다다다 이렇게 <laughs> 여자들은 쌤 따발총을 잘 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게 꺼내 놓으면 정말 그냥 뭐가 지나갔나 할 정도로 신랑은 그냥 조용히 아주 잔잔히 그거에 대해서 절대 반응을 뭔가를 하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음.
무슨 얘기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laughs>
<laughs>
그때 신랑들의 심정은 기절하고 싶은 심정이에요.
네. 어, <laughs> 네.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고 싶은.
네, 네. 근데 저희 신랑은 그걸 좀 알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니 뭐 이 소나기가 지나가고 나면 다시 맑은 청청한 하늘이 나오겠지를 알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아.
아니까 죽은 척 한 거죠.
저하고 벌써. <laughs>